예쁘게 웨이브 컬을 만드는 그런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제가 요즘 잘 쓰는 요 탱글엔젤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거 진짜 예쁘게 생기지 않았어요? 이거 아마 여러분들도 올리브영이나 뭐 이런 드럭스토어에서 많이 봤을 텐데 제가 이게 보시면은 느껴지시겠지만 곱슬머리에도 진짜 잘 빗기더라고요. 이거 보이세요? 이렇게? 이게 또 보니까 컬러를 여러 개를 선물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그걸 다 보여드릴게요. 제가 제일 자주 쓰는 큰 사이즈는 탱글엔젤 그냥 오리지널이에요. 칫솔 정도의 크기? 그 정도의 빗이고요. 이렇게 컬러가 두 개 더 갖고 있는데 이 블랙은 되게 시크하게 예쁘더라고요. 원래는 이렇게 손잡이가 있는데 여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저는 이렇게 빗는 게 더 시원하더라고요. 마사지 효과도 되고. 이거보다 조금 더 작은 사이즈가 요거예요. 요게 이제 탱글엔젤 체럽이라는 사이즈고요. 저는 이 색이 제일 예뻤어요. 이건 터키석 이런 걸로 나온 것 같은데 블랙도 돼 있어서 진짜 예쁘더라고요. 크기가 아까 그 오리지널보다는 작은 사이즈라서 백 같은 데 넣고 다니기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. 이거 봐요. 진짜 귀엽죠? 엄청 애기애기하지 않아요? 이거는 탱글엔젤 베이비라고 하는 건데 색깔이 또 다양하더라고요. 지금 오늘 제가 사용한 립인데 이 정도의 사이즈예요. 진짜 작아요. 보이시죠? 그래서 파우치에 넣고 다니기도 좋고 진짜 심쿵 심쿵. 제가 사용하는 고데기는 삼십육 밀리미터 요 고데기고요. 사선으로 비껴치면서 내려가가지고
이때 주의해야 될 게 이렇게 일자로 놔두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놔두는 게.
이렇게 하면은 이제 양쪽에 이렇게 컬이 완성이 되는데 바로 풀면 안 되고 이렇게 놔둔 상태로 조금 열을 식혀줘야 돼요. 그래서 지금 열을 좀 식혀주는 동안 앞머리까지 완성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광고를 봤을 때 이 빗으로 웨이브를 빗었는데 웨이브 컬이 하나도 안 풀리고 그대로 빗기는 거예요. 이쪽에는 그냥 일반 빗으로 빗어보고 이쪽에는 한번 이걸로 빗어보려고요.